웨어러블 스마트 레이저 비염 치료기를 만드는 주식회사 미린트를 소개합니다. 주식회사 미린트의 비염 치료기 코라이나는 알러지성 비염 증상 개선용 의료기기로 번거로운 케이블 연결 없이 코에 직접 착용, 사용하는 소형 의료기기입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미니멀한 사이즈에 삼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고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한 비염 치료기 코라이나는 독일 프라운호퍼 연구소와 공동 개발한 세계 최초 레이저 확산 기술을 적용해 비강의 전면과 측면의 증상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 세계 최초로 스마트폰과 연결해 레이저 조사기를 관리, 제어하여 사용시간 확인과 환경 데이터와 연관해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으며 무선 충전 패드로 간편하게 충전 또한 가능합니다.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전원 버튼을 누르면 기계가 켜집니다. 여기서 전원 버튼을 추가로 누르게 되면 조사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한 번 누르면 오 분, 두 번에 십 분, 세 번에 이십 분으로 시간 설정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시간을 설정한 후 양옆에 누르개를 누른 후 콧구멍에 넣은 후 누르개를 놓으면 코에 편안하게 장착됩니다. 코라이나는 시간 설정 십 초 후부터 레이저가 가동되는데요. 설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치료도 끝이 납니다. 코라이나는 매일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좋은데요. 사용 시 레이저가 눈에 직접 쏘이지 않게 주의하고 사용 후에는 조사 프로브를 이용해 깨끗이 닦아 보관하면 됩니다. 화이트와 민트 총 두 가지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한 비염 치료기 코라이나는 감각적인 디자인과 우수한 품질로 이천십칠 년 굿디자인상, 이천십칠 년 쥐밸리 창업경신대회 혁신상, 성남산업진흥공단 라이징스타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향후 유럽, 미국, 중국에도 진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적합성까지 인증받은 대한민국 대표 코비염 치료기, 웨어러블 스마트 레이저 비염 치료기 코라이나를 사용해보세요.
Paradise, my dream, 네가 꿈꿔오던 날.